레몬과 함께 건강을 업그레이드 해보세요.
레몬은 충분히 건강에 이로운 재료지만 다른 재료와 함께 섭취하면 그 효과는 물론 맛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레몬과 함께 먹으면 건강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재료들을 자세히 소개해보겠습니다. 각 재료는 효능과 섭취 방법을 함께 설명하니 본인의 필요에 맞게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 꿀. 꿀은 천연 감미료로 면역력을 높이고 목의 염증을 완화하는 데 탁월합니다. 특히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체내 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테일러 스위프트는 목 건강을 위해 공연 전 레몬과 꿀을 섞은 따뜻한 음료를 즐긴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레몬즙 일, 이 스푼과 꿀 일 스푼을 따뜻한 물에 섞어 마시면 감기 예방과 피로 회복에 효과적입니다. 아침 공복에 마시면 더욱 좋습니다. 추천 제품, 간편하게 활용할 수 있는 에브리데이 레몬 스틱 서른 밀리리터로 언제 어디서나 레몬즙을 활용해보세요. 이. 생강. 생강은 위장 건강에 좋으며 몸을 따뜻하게 하는 성질로 겨울철 감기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생강의 진저롤 성분은 염증을 줄이고 면역 체계를 강화합니다. 레이디 가가는 감기 예방을 위해 생강, 레몬, 꿀을 섞은 차를 자주 마신다고 합니다. 생강을 얇게 썰어 따뜻한 레몬차에 넣어 마시면 소화력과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생강꿀 레몬차는 맛도 훌륭합니다. 삼. 민트. 민트는 상쾌한 향과 맛을 제공하며 소화불량이나 속쓰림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피부 건강에도 좋습니다. 배우 블레이크 라이블리는 민트와 레몬이 들어간 디톡스 워터를 즐겨 마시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레몬 슬라이스와 민트 잎을 물에 넣어 냉장고에 몇 시간 동안 두면 맛있는 디톡스 워터가 완성됩니다. 더운 여름철에 특히 추천드립니다. 사. 카옌고추. 카옌고추의 캡사이신 성분은 신진대사를 높이고 지방 연소를 도와 체중 관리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천을 올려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비욘세는 레몬, 카옌고추, 메이플 시럽을 섞은 디톡스 음료를 다이어트와 해독을 위해 섭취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레몬즙과 카옌고추를 따뜻한 물에 섞어 마시면 몸의 해독을 돕고 다이어트에 도움을 줍니다. 매운맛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적은 양으로 시작하세요. 오. 강황. 강황은 강력한 항염 작용을 하는 커큐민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 염증성 질환 예방에 좋습니다. 또한 피부톤 개선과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배우 기네스 펠트로는 레몬과 강황이 들어간 건강 음료를 즐기며 이를 피부와 면역력 관리 비결로 꼽았습니다. 레몬즙과 강황 가루를 따뜻한 물에 타서 마시면 염증을 줄이고 피부를 맑게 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맛을 더 부드럽게 하기 위해 꿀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육. 사과 식초. 사과 식초는 장 건강에 도움을 주며 특히 소화 기능을 개선하고 혈당 수치를 안정화시키는 데 유용합니다. 체내 알칼리 균형을 맞추는 데도 기여합니다. 킴 카다시안은 레몬과 사과 식초를 섞은 음료를 아침에 섭취하며 체중 관리를 한다고 밝혔습니다. 레몬즙 일 스푼과 사과 식초 일 스푼을 물 일 컵에 섞어 아침 공복에 마시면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에너지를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칠. 오이. 오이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 수분으로 구성되어 있어 체내 수분을 보충하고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피부를 촉촉하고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모델 미란다 커는 오이와 레몬을 넣은 디톡스 워터로 하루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레몬과 오이를 슬라이스로 썰어 물에 넣어 하루 종일 디톡스 워터로 마시면 몸의 수분을 유지하면서 상쾌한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팔. 마늘. 마늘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을 가지고 있어 면역력을 강화하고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축구스타 크리스티아노 호날두는 건강 관리를 위해 마늘과 레몬을 활용한 음료를 즐긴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진 마늘 일 티스푼과 레몬즙을 따뜻한 물에 섞어 마시면 감염 예방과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마늘 맛이 강하다면 꿀을 추가해 맛을 조절하세요. 구. 시나몬. 시나몬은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며 체중 감량과 항산화 작용으로 노화를 방지합니다. 특히 단 음식을 대체하는 데 유용합니다. 할리우드 배우 제니퍼 애니스턴은 레몬과 시나몬이 들어간 건강 음료를 즐기며 에너지와 체중 관리를 한다고 전했습니다. 레몬즙과 시나몬 가루를 따뜻한 물에 섞어 마시면 혈당 조절에 효과적이며 달콤한 맛이 있어 디저트를 대체할 수 있습니다. 십. 페퍼민트 티. 페퍼민트는 스트레스를 줄이고 소화를 도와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상쾌한 향으로 기분 전환에도 효과적입니다. 엠마 왓슨은 페퍼민트 티에 레몬즙을 넣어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집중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받는다고 합니다. 따뜻한 페퍼민트 티에 레몬즙을 추가해 마시면 스트레스 해소와 소화력 향상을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잠들기 전에도 좋습니다.
건강한 생활의 시작. 레몬.
레몬은 다양한 재료와 조합할 때 그 진가를 발휘하는 건강 식재료입니다. 위에 소개한 재료들을 활용해 본인의 건강 목표에 맞는 음료나 식사를 만들어 보세요. 간단한 재료로도 생활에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간편하고 휴대성이 좋은 에브리데이 레몬 스틱 서른 밀리리터와 풍부한 맛과 대용량으로 가정에서 활용하기 좋은 니라 레몬 과즙 백사십 밀리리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 두 제품을 활용하면 언제 어디서나 건강하고 상쾌한 레몬 음료를 즐길 수 있습니다. 작은 시도에서 건강한 습관이 시작됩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레몬과 함께 건강을 챙겨보시길 바랍니다.